안녕하세요, 참잘 그리고 우빵입니다. 목소리 왜 이래 이거 오늘? 다름이 아니라 철없는 참잘 듀오가 쿨타임이 돌아왔습니다. 네? 그게 뭐냐고요? 벌써 잊으셨구나. 어쩐지 그럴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철을 사용하지 않는다. 그리고 끝! 네, 끝. 그렇습니다. 이게 진짜 다예요. 철로 된 아이템은 하나도 쓰지 않고 승리해보는 그런 보는 사람은 안 힘든데 하는 사람이 나는 힘들어 죽겠는 그런 챌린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이건 진짜 하기 싫었는데 하필 이번 주 업데이트가 엘더트리 스킨 딱 하나여가지고 진짜. 아무튼 우선 여러분은 듀오라고 하면 떠오르는 키트가 있나요? 듀오백이야! 아, 그건 의자고. 듀얼이다 참잘! 아니요. 그거는 유희왕이잖아요. 제가 의도한 대답은 바로 엠버와 루멘입니다. 키트 선택창만 보더라도 쌍쌍바처럼 엮여있는 모습, 누가 봐도 듀공, 아니 듀오라고 볼 수 있어요. 무엇보다 두 키트 모두 철을 쓰지 않고도 고유 무기를 살 수 있으니까 챌린지와 딱 들어맞죠. 그럼 거두인절미하고 들어가 볼까요? 참참참! 철없는 참잘을 한 번이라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철을 쓰지 못한다는 건 그 흔하디 흔한 양털 블럭 하나 사지 못한다는 뜻과 같습니다. 상점에선 기껏 해봐야 에메랄드로 살 수 있는 게 몇 가지 없죠. 그마저도 누군가 와서 양털을 깔아주고 파밍이라도 나갈 수 있게 도와주지 않는 이상 옴짝달싹 못하고 섬에 갇히게 되는 거죠. 그럼 집 밖으로 안 나가고 철도 안 쓰는 무일푼 무인도 챌린지가 탄생하게 되는 겁니다. 차라리 이렇게 된 거 아무것도 안 하고 평화롭게 이겼으면 좋겠네요. 그러나 인플루언서의 삶은 고달픈 것입니다. 역시나 가만히 냅둘 리가 없죠. 자, 그럼 이참에 바깥 공기 좀 쐬러 나가볼까요? 지나갑니다.
어디 가려고?
아우, 하이패스 너무 편하고요. 상쾌하군요. 여기서부터는 에메랄드 파밍을 해주면 되는데.
이리 와.
헉! 꽥! 생각해보니까 우리 침대를 안 막았네요. 블럭이 없는데 침대를 어떻게 막냐고요? 아, 그건 적이 깔아놓은 블럭을 그대로 회수해서 재활용하면 됩니다. 왜, 맞잖아요. 철로 블럭을 사진 않았잖아요. 에이, 이 정도는 허용해줘야 게임이 뭐 나름 굴러가니까. 오케이? 휴, 이제 다 막았다. 그런데 적이 공격해오는 순간부터 장비 수준이 꽤 차이가 난다는 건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댄다고 하지만 야, 이거 지금 이 상태론 그냥 적들에겐 달달한 왕꿈틀이 정도로 끝나겠죠. 그래서 말인데 이젠 결단을 내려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저 집 나갈 거예요. 에이, 퍼렁이 니그네가 뭘 알아, 이씨. 아무것도 모르면서 빽 하면서 말이죠. 어때요? 나름 뭐 철없는 참잘 컨셉을 살려봤는데. <laughs> 에?
잠깐, 그거 안 돼! 내 소중한 침대. 아이 몰라, 나 침 나갈 거야. 라면서 혹여나 가출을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꼭 명심하세요. 그 선택은 정말 잘못됐습니다. 우선 나가는 순간 생각지도 못한 장애물이 날 덮칠 거예요. 그리고 뒤를 돌아보면 엄마의 등짝 스매싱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예, 엄마 잘못했어요. 다음부터 다시 안 그럴 테니까 제발. 후. 참참참. 역시나 배드워즈에서 평화로운 방법으로 승리하는 건 힘든 걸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분명 저기 옆집 친구들은 우리가 내미는 손바닥에 하이파이브를 쳐줄 거예요. 그렇기에 이번 작전의 테마는 교감입니다. 어허, 저거 보세요. 먹혀 들어간 것 같은데요. 어? 접촉을 시도합니다. 어이, 이쪽! 아니, 이쪽이 아니라 저쪽! 저쪽! 어이, 뒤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친구들? 야야야야! 너네 침대 다 깨져! 그렇게 다이아를 챙겨주던 주황이의 침대는 그만 박살나 버렸고 우리의 교감은 끝이 나버렸다고 한다. 왜 우리한테 화풀이야? 왜? 참참참. 아이 참, 시간이 지나서 러쉬를 오면 장비 차이가 너무 벌어지는데 옆집 친구들이 너무 조심성이 많아도 실패할 확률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 저 친구들은 좀 호전적이었으면 좋겠는데 텔레파시를 보내볼까요? 와라. 지금 오면 영상각! 에? 영상각? 요시! 좋아 좋아, 이때를 노렸습니다. 더블 킬. 우선 다이아부터 챙겨줄게요. 냠냠 냠냠. 개수가 아주 야물딱지게 딱 들어맞는군요. 그리고 옆집을 계속 몰아붙이는 거죠. 끝! Oh yeah, 우팡이 나이스! 뒤는 나에게 맡겨. 끝! 아주 좋아요. 우리 침대는 아직 안전하고 제일 가까운 옆집은 전멸했습니다. 이제 이 블럭들을 회수해서 에메랄드 존으로 길을 뻗어주면 다이아와 에메랄드 둘 다 파밍이 가능해지는 거죠. 잠깐만, 아 개수가 조금 애매할 것 같은데. 그렇다면 최대한 자린고비식 플레이를 하는 수밖에 없겠네요. 점프할 수 있을 만큼 최소한의 블럭만 남겨놓고 싹 다 회수해야죠 뭐. 좋아 좋아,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제 적들이 정신없이 옆집과 투닥거리는 사이에 에메랄드를 재빨리 챙겨주면 깨꼴딱지 개딱지 빌드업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점프할 수 있나? 에잇!
와우! 역시 용기 있는 자가 에메랄드를 얻는다는 말이 딱 맞았군요. 그 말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여기서 이제 안전하게 나가기만 하면 되는데, 아, 이거 심상치 않은데요? 그럼 그렇지 절 노리는 하이에나였습니다. 배드워즈엔 이렇게 에메랄드 존에서 파밍하는 초식 친구를 쫄렬한 타이밍에 덮치는 육식 친구들이 자주 출몰하곤 합니다. 초식 참잘은 재빠른 발놀림을 이용해 포식자들을 따돌려 보금자리로 향하지만 이런 몰이사냥을 당하기 일보 직전이군요. 이때 필요한 건 스피드. 안전히 도착한 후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개인 상자의 모든 자원을 때려박는 것입니다. 와우, 다행히 성공했군요. 이제 잃을 것이 없으니 용감해진 초식 참잘은 강인한 앞다리를 이용해 보금자리를 위협하는 포식자에게 대항해보지만 아뿔싸, 적의 날카로운 철 송곳니의 파괴력은 어마어마하네요. 하지만 초식동물들은 절대 혼자 싸우지 않습니다. 그들의 곁엔 항상 동료가 있기 마련이죠. 그리고 그들에게 주어진 달콤한 보상, 바로 3tier입니다. 정말 장비가 없다시피 해서 그런지 여기까지 오는데 생각보다 오래 걸렸습니다. 일단 귀중한 에메랄드로 우리의 목숨부터 안전하게 만들어야겠는데, 그럼 제일 먼저 obsidian으로 침대를 단단하게 만들어줘야 최악을 대비할 수 있겠죠? 그 다음은 드디어 전용 무기 구매해 줍시다. 키야! 이대로 멈출 순 없죠. 전투력 강화. 캐치야! 미쳤다리 쿵쿵따. 각이 날카롭게 섰습니다. 여기서부턴 적이 러쉬로 오더라도 루멘의 원거리 공격으로 충분히 견제가 가능합니다. 어? 붙는다면 불을 붙여줄 뿐입니다. 끝! 이제 마지막 단계가 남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철이 없어 가죽 갑옷조차 사지 못해 야들야들한 우리의 맨몸을 리뉴얼된 등딱지를 장착! 이젠 조금이지만 쉴드를 얻을 수 있고 무기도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름대로 개꿀딱지 등딱지! 아, 이 정도 왔으면 더 이상의 존버는 의미가 없죠. 침대가 남은 것은 초록이 단 한 팀. 러쉬 들어갑니다. 역시나 불은 위대하군요. 뒷공무니를 졸졸 빼는 친구들은 무시하고 침대를 추르르 패볼까? 아! 아이, 데미지 뭐야? 아, 죽을 뻔했습니다. 아니, 분명 나무검이었는데 이렇게 아프다니. 이게 무슨... 아무튼 침대가 몇 대 안 남았거든요. 멀리서 우팡이가 루멘으로 공격해주는 타이밍에 맞춰 침대 끝!
꽥! 아, 침대를 파괴하는 데는 성공했지만 누가 봐도 허무한 죽음이죠. 그래도 우리 침대는 아직 살아있으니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그나마 다행히도 우팡이는 살아있거든요. 아, 그냥 살아있는 게 아닙니다. 금이 환향이죠. 보이시나요? 무한 난사하는 그의 검기가 <laughs> 아주 살아 숨쉬는 것 같군요. 이거 이거 느낌이 좋습니다. 이제 저만 잘하면 되겠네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아이스크림도 먹어주고, 아, 이게 또 나름 잘 쓰면 벨붕 그 자체거든요. 자, 이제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얼른 침대가 깨지기 전에 마지막 러쉬를 준비해야 해요. 무브 무브! 찾았다. 어! 지금 제가 뭘 본 거죠? 뭐에 맞았다고 반피가 넘게. 뭔가 위험합니다. 에? 어디 갔어? 아, 텔포 써서 저기 갔구나. 액! 실패? 아니, 잠깐만요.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우팡이가 살아있어요. 근거리 찐따인 엠버는 그렇다 치고 무한 원거리 스킬 난사가 가능한 루멘이라면 가능할지도 모릅니다. 오, 루멘이시여, 우리의 철없는 도전을 승리로 이끄소서. 에? 참. 에라이, 그지같은 근거리 찐따 엠버는 이제 안 할 겁니다. 이번 판은 에메랄드 하나로 우주방어 가능한 가성비 불칸 터렛과 그나마 검 하나로 근거리 원거리 둘 다 커버 가능한 간맨 조합으로 왔습니다. 그런데 더럽게 안 맞네요. 원래 이렇게 어려운 키트였나 싶다. 근데 여기까지 어떻게 온 거지? 란 질문은 시간 관계상 가감하게 패스하고 과정은 요약하겠습니다. 뻔하죠. 옆집 러쉬 역관광 시키고 블럭 나무 곡괭이로 연락이 쏴해서, 아이고 우리 어? 귀중한 블럭 하나라도 허투루 낭비할까. 자린고비 뺨 따고 후려갈기는 소금쟁이 메타로 다이아 길이랑 에메랄드 길 뚫고 철 세트 입은 친구들 눈치 살살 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퍼다 날라가지고 여기까지. 지금은 황정길 루트 타기 일보 직전이죠. 저쪽에서 텔레펄이라도 쓴다면. 씨. 아, 제발. 꽥. 따란. 리셋입니다. 아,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맨몸이라면 등딱지조차 소용없다는 사실을요. 지금 모두의 침대는 박살난 상태. 전공법은 통하지 않으니까 최소한의 아이템만 가지고 덤벼서 불 인챈트를 묻혀가지고 낙사를 유도하는 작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위험한 초록이부터. 헬기? 우팡이가 위험합니다.
젠장, 거리가 닿질 않아요. 에라이 모르겠다. 일단 붙어보죠. 텔레포트. 위험했다. 쉣! 안타깝게도 검기가 아직 풀 스택이 아니라서 단발식으로밖에 못 씁니다. 불까지 입혀진 미사일이에요. 이거 잘못 맞으면 위험할 것 같은데? 제발 맞아라! 좀! 이 비겁한! 도망치지 마! 맞서 싸워!
Yes, sir.
제발. 야, 이거 무슨 보스전도 아니고. 그만! 우팡아, 이제 그만해. 우린 저 헬기를 이길 수 없어. 어? 철없는 찐따인 우리가 자원 다 써가며 진심을 다하는 상대와 싸워서 이기는 건 계란으로 바위치기라고. 모르겠어? 도대체 뭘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까지 하는 거지? 누굴 위해서?
참잘님 힘내세요. 항상 응원합니다.
맞아. 우린 이 사람들을 위해서, 성공을 기다리는 구독자들을 위해서 포기할 수 없어. 자, 들어가자! 저들의 침대는 깨졌어. 멈추지 마, 우팡! 우리의 목표는 단 하나야. 바로 에메랄드로 갈 수 있는 최고의 경지. 아까 봤던 전투 헬기까지다. 당장은 우팡이가 집을 지키고 있으면 벌어준 시간만큼 나는 최대한 파밍하고 루멘까지 최고의 경지로 이끌어 놓는다는 작전. Let's do this! 좋아, 대충 이 정도면 힘의 균형은 나름 맞춰뒀어. 세 팀이 서로 견제하는 상황 나쁘지 않아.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 헬기가 나올 때까지만 버틴다면 승산이 있어요. 끝! 오, 우팡아! 드디어 헬기의 정수가 다 모였다. 그럼 소환! 자, 이제 전쟁을 끝내러 가자!
레드팀 침대 컷! 근데 왜 한 명이 안 보이지? 잠깐만. 우리 침대! 저기 있다. 빨리 돌아가야 해! 공격! 모든 걸 쏟아 부어! 이제 진짜 다 왔어. 이 녀석만 잡으면 승리? 네. 보신 게 정확히 맞아요. 이번 판은 극적으로 패배했습니다. 왜냐고요? 레드팀의 침대를 깨고 방심했던 우린 아차 싶어서 집으로 재빨리 돌아가 우리 침대를 깨려는 레드팀 잔당이에게 모든 화력을 쏟아 부었죠. 문제는 미사일의 데미지가 조종하는 사람에게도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전자인 우팡이가 먼저 다운, 그리고 탑승자는 자동으로 산산조각이 났다는 그런 결말입니다. 그래요. 우린 졌습니다. 이번 판 철없는 듀오도 역시나 패배인 건가 하는 로켓단식 느낌으로 말이죠. 그런데 말이죠, 사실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 않은 게 하나 있습니다. 시간을 돌려볼게요. 3시간 전 우린 노란팀과 마지막 결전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정말 손에 땀을 쥐는 시간이었죠. 이번에도 못 깨면 또 몇 시간을 해야 할지 모르니까 말이에요. 침대 방어는 문제 없었습니다. fireball이 날아오지 않는 한 터렛이 우리를 지켜줄 테니까. 하지만 너무 긴장한 탓일까 저의 룸에는 엉망진창이었습니다. 거의 승리가 확실시된 것을 저의 허무한 실수로 망쳐버렸거든요. 뭐 다행히 적과 같이 떨어졌지만서도 중요한 건 저와 저들의 시간은 절대 동일하지 않다는 거. 처음부터 다시 에메랄드 수급을 시작해야 한다는 부담. 단 한 번의 실수로 몇 시간을 날릴 수 있다는 압박감. 이런 요소들이 우리를 짓누르던 그때 우린 승리했습니다. 이유는 알지 못합니다. 그냥 승리했고 성공한 겁니다. 그쵸? 그럼 결과적으로 챌린지는 클리어한 거죠. 그런데 이대로 멈출 수는 없었습니다. 보기에 너무도 허무했으니까. 내가 봐도 재미가 없었으니까. 이대로 끝내기엔 영상각이 안 나오니까. 무엇보다 여러분들을 실망시킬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시간을 더 갈아넣게 됐고 그나마 몰입할 만한 소스를 뽑아낸 것 같습니다. 물론 사람에 따라 재미없다고 느낄 수는 있습니다만 저를 비롯한 많은 유튜버들이 오늘 아니면 내일 언제나 구독자들에게 즐거움을 주기 위해 고민하고 있다는 사실, 그 진심이 조금이나마 전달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마지막으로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철없는 참자리였습니다. 아디다스.